오십 년 만에 위기 맞고 급락한 스타벅스 매수하기 전에 꼭 알아야 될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이 급락한 주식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이 주요 키워드가 제가 봤을 때는 이십이 년을 강타할 주요 키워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스타벅스 이번 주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실적도 잘 나왔는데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완전히 미끄러졌고, 아, 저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빠질 일이야? 하면서 코로나 이후 최대 하락폭 기록 중인 스타벅스인데 여기 보시죠. 이게 확대한 건데요. 하루에 이렇게 내리꽂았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나름 대형 우량주인데 무슨 테마주도 아니고요. 하루 만에 칠 퍼센트 빠지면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고점에서 십육 퍼센트 빠져 있고요. 이게 코로나 이후 최대 하락폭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정이 세게 왔습니다. 거의 올해 사신 분들은 다 물린 거죠. 아, 이거 싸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더 빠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빠질 줄이야. 자, 근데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아니, 스타벅스 실적도 잘 나왔던데. 맞습니다. 저도 보고 참, 어, 실적 잘 나왔네 그러고 있었거든요. 이제 원래 스타벅스가 최근에 부진했던 가장 큰 이유로 꼽혔던 게 중국 시장에 대한 우려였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중국이 코로나 이런 것들이 아직 깨끗하게 해결이 안 됐다 보니까 매장 폐쇄 이런 것들 때문에 아, 중국 시장 얼마나 부진할지가 걱정이다 이런 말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잘 나왔습니다. 당연히 매출은 최대치인데 미국에서 완전 선방해줬고요. 미국이 지금 확실히 이거 보니까 이십이 퍼센트 매출 증가한 거는 확실히 reopening이 본격적으로 되고 있다 이렇게 느껴지고, 중국도 뭐 반토막 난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중국은 칠 퍼센트 마이너스로 엄청나게 선방한 겁니다. 뭐 이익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예상치에 부합했는데 아, 왜 이렇게 빠지냐. 결국은 이겁니다. 인건비입니다. 인건비. 이제 이게 오늘 얘기할 주요 키워드이자 제가 봤을 때 이십이 년을 강타할 하나의 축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 보시면 그만두지 마세요. 스타벅스 임금 오에서 십 퍼센트 인상. 자, 이게 지금 참 제가 <laughs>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스타벅스 이거 빠지고 있는 날에 제가 캡처해 온 건데 재밌다고 해야 될까요? 이 씨이오가 이렇게 빠지고 있을 때도 눈물 흘리면서 인터뷰를 해줍니다. <laughs> 옆에선 주가가 폭락하고 있는데 인터뷰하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담담한 표정을 지으면서 <laughs> 애써 괜찮은 척하고 있지만, 이게 지금 보시면 스타벅스도 내년에만 직원 인건비 두 번 올리겠다. 와, 일 년에 한 번 올리는 것도 자주 있는 일이 아닌데 연봉, 아니 물론 시급이긴 하지만요. 직원 시급을 두 번 올리겠다. 근데 스타벅스는 작년에도 올렸거든요. 이미 얼마 전에 올렸는데 또 올린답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일시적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게 시장에서 우려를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씨이오는 말하는 겁니다. 긍정적으로 말하는 거죠. 지금부터 빨리 서둘러서 인건비 늘리고 보너스 주고 인센티브 줘서 사람들 확보해야 된다. 그래야 지금 본격적으로 미국부터 전 세계 경제 reopening 되고 있는데 점유율 안 뺏길 수 있다. 되게 중요한 순간이고 투자를 해야만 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고, 그래야 우리 시장 점유율 늘어날 거고 영업이익 증가하니까 중장기적으로는 이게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다 맞는 말인데 어쨌든 지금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 그래? 이거 인건비 증가되면은 결국은 실적 안 좋겠네? 아유, 올해 내년은 좀 힘들겠다 이러면서 이제 던져버린 거죠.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조금만 우려가 껴도 그냥 던져버립니다. 성장하는 주식은 더 몰리고 성장 못하는 주식은 던져버리고, 좀 가는 놈만 가는, 못 나가는 놈은 못 나가는 약간 이런 양극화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인데 평균 임금을 올려버리면 당장 내년에 이제 회사 측이 제공한 가이던스 안내문입니다. 내년에 이익이 사 퍼센트나 감소할 거고 성장률도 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감소한다. 이게 되게 큰 거거든요. 두 자릿수 중반 성장할 거야 라고 하는 것과 두 자릿수 초반 성장할 거야 라고 하는 거는 되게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분명히 스타벅스에서 여태까지 앞으로 우리 오 년 동안 최소 중장기로 영업이익률 마진 십구 퍼센트 남길 거야 했는데, 아, 안 되겠어, 이거 인건비 때문에 중장기 전망이 어두워, 십칠 퍼센트로 낮출게 하니까 이제 시장이 싫어하는 거죠. 이제 아 뭐야 이러면서 실망이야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안 그래도 빠지던 게 더 빠져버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게 스타벅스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스타벅스만 못한 게 아니다. 지금 보시면 혹시 버거킹 아시나요? 한국에도 들어와 있잖아요. 버거킹 가진 회사가 미국에 상장돼 있습니다. 레스토랑 브랜즈 인터내셔널이라고 상장돼 있는 회사가 있는데 여기도 똑같은 사건이 이번에 나왔습니다. 실적이 엄청 잘 나왔는데 인건비 문제 때문에 폭락했습니다. 인터뷰하면서 똑같이 지금 실적 잘 나왔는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부터가 문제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죽하면은 주문이 막 몰려드는데도요, 매장 사십 퍼센트가 직원이 없어가지고 폐쇄하고 배달로 돌리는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주가 차트 보시면 똑같죠? 아까 스타벅스 차트랑 거의 비슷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잘 나가다가 빠져버렸습니다. 코로나 이후 똑같습니다. 스타벅스처럼 최대 하락폭 기록 중인 버거킹 모회사 주가. 지금 식당 관련된 인건비 관련된 주식들이 다 똑같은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공통점이 그거고 키워드가 지금 인건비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난주 한 이 주 정도 된 기사인데요. 도미노 피자도 제가 그때 실적 발표에서 깜짝 놀랐거든요. 매출이 십 년 만에 감소. 여러분들 미국인들 피자 엄청 좋아하는 거 아시죠? 도미노 피자 상승률이 넷플릭스보다 막 높다 이런 얘기 나올 정도로 엄청난 우상향을 하는 주가인데 여기도 씨이오가 나와서 그렇게 말했었죠. 직원이 없어서 실적이 감소한 거다. 핵심이 지금 배달 기사도 없다. 배달 주문이 몰려드는데. 그래서 인건비 주고 인센티브 주고 영업시간 단축해도 안 온대요. 지금 사람이 없대요. 소비자가 없는 게 아니고 직원이 없어서. 참 딴 나라 얘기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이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직원들한테 보너스 지급하고 임금 인상해도 부족이 지속되고 있다. 또 식당만 그런 게 아니라 대표적으로 사람 많이 필요한 곳 페덱스도 이번 주에 실적이 왜 안 나왔는지 봤더니 씨이오가 나와서 말했습니다. 인건비 때문이다. 사람이 없다. 당장 물류 대란 앞두고 인건비가 십삼 퍼센트 늘었다. 예, 그래가지고 인력 배치 유지가 회사의 당면한 최우선 과제다. 세상에 사람이 없어서 지금 회사 과제가 무슨 신기술 개발이 아니고 물류를 어떻게 하면 잘할까도 아니고 사람 구하는 게 최우선 과제다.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이 노동 비용을 상쇄하기 위해서 고객한테 전가하려고 하지만 그래도 끄떡 없는 거죠. 이제 예, 요금을 고객한테 늘려도 그거보다 더 높게 인건비가 늘어나고 있다. 이 문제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지금 식당 포함 사람 많이 쓰는 업종들 임금 인상이 이익을 갉아먹을 것이다. Reopening 덕분에 고객들은 돌아오고 있지만 직원들은 돌아오지 않고 있다. 이게 적용되는 또 다른 분야가 아마존입니다. 아, 이번 주에 저도 아마존 실적 보고 참 아쉬웠는데요. 아마존도 인건비 때문입니다. 참 아쉽습니다. 고객들이 아마존을 외면한 게 아니라 아마존한테 빨리 물건 보내달라고 했는데 사람이 없어서 지금 순이익이 반토막 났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아마존은 직원 수가 제가 뒤에 보일 건데 엄청 많습니다. 백사십육만 명인데요. 아마존 직원 수만. 물론 단기 계약직, 그 물건 배송해 주시는 분들 포함입니다. 근데 계약직 시급수당 인상으로 추가 비용이 계속 발생하는 겁니다. 일할 사람이 없답니다. 아마존도 지금 연말 대목 앞두고 임금 더 주겠다, 인센티브 더 주겠다 해도 그러니까 지금 순이익 까먹을 수밖에 없고 사 분기 지금 크리스마스 블랙 프라이데이 앞두고 당연히 더 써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냥 거의 그러니까 실적 감소가 예정된 겁니다. 거의 이거는 추가 비용 필요하다, 인력난 때문에 처리에 제약이 있었다, 평균 시급을 이미 올렸다, 인센티브 줬다 해도 이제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여기도 나와있지만 십일월 이십육일 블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쇼핑 대목인데 뭐 지금 인센티브 지급 폭이 힘든 상황. 그래서 순이익이 더 낮아질 거라는 건 거의 이제 기정사실화 된 겁니다. 비용이 증가. 지금 이런 문제들이 있다. 그래서 지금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미국이 인건비 문제가 심각하다. 이게 단기간의 문제가 아닐 것 같습니다. 보시면 코로나 전보다 오십 배 파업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게 아니 뭐 파업 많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저도 한국에 살면서 파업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봐서 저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게 아니더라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보시면 코로나가 오기 전까지 파업 횟수가 일 년에 다섯 건에 불과했습니다. 와, 그래서 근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 시월만 해도 파업이 이백오십구 건까지 급등 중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미국 전역에서 파업이 얼마나 일어나고 있는지 추적해서 보여주는 지도인데요. 다 불이 켜졌습니다. 지금 전역에서 노동자들이 들고 일어나는 모습입니다. 이게 지금 심각한 문제 같아요. 제가 봐도 무시할 문제가 아니고 단기간에 끝날 문제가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여론도 미국 국민들도 지금 노동조합 지지 비율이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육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존재감 없던 미국 노조가 강해졌다. 이 뉴욕타임즈는 아예 대문짝만하게 칼럼으로 지금 미국 노동자들의 반란이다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어, 농기계 대표 제조기업으로 디어라고 있어요. 상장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삼십오 년 만에 만 명이 파업하고 있고요. 지금 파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스타벅스도 오십 년 동안 무려 무노조 경영해왔거든요. 노동조합이 없었는데 노조 설립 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뭔가 분위기가 엄청나게 바뀌고 있는 게 느껴지죠. 그리고 구글은 빅테크 최초로 이미 작년 일월에 노조가 설립됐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거죠. 지금 노동자들 힘이 세진 거죠. 왜냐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미국 인력시장에서 몇십 년 만에 처음 노동자가 우위에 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구인 건수는 역대 최고치. 그러니까 사람 구하겠다는 공고는 계속 늘어나는데 자발적 퇴사자 수도 역대 최고치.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우리한테 임금 안 올려주고 근로조건 안 맞춰주면 일 안 할 거야 이러면서 지금 파업하고 있고, 이게 더 커질 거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 올해 시월이 기점이고 내년 되면 더 커질 거다. 이게 심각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직원 수가 많은 기업들이 어디가 있을까 찾아봤거든요.
왜냐면 그 기업들은 당분간 이런 상황 때문에라도 인건비 부담이 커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우량주 중에서, 당연히 대형 우량주 중에서 직원이 많은 수, 물론 계약직 포함입니다. 봤더니 월마트가 제일 많더라고요. 미국에 있는 기업 중에 이백이십만 명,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아마존이 백사십육만 명, 아까 보여드렸죠. 와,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직원 수만 백사십육만 명이라니. 물론 단기 계약직 근로자분도 포함입니다. 스타벅스도 삼십사만 명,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딱 보시면 공통점들 보이시죠? 홈디포나 로이스 같이 유통 뭔가 오프라인 마트 이쪽 많은 쪽이 오십만, 삼십만, 펩시도 뭐 워낙 전 세계적인 기업이니까 이십구만, 페덱스 이십이만. 제가 일부러 뽑은 게 아니라 직원 숫자 많은 기업들 쫙 나열해보니까 실제로 앞서 소개해드린 아마존, 스타벅스, 페덱스가 탑 텐 안에 들어가더라고요. 어, 신기하더라고요. 제가 이걸 의도적으로 뽑은 게 아니고, 아, 이게 앞으로 인건비 문제가 좀 계속 대두되면서 이런 기업들의 실적에 영향을 미치긴 하겠구나, 이런 우려가 끼겠구나, 단기적으로는 조금 아쉬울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가 저도 사실 아마존을 줍줍하는 입장에서 이런 우려가 꼈을 때 사야겠죠. 당연히 길게 봤을 때는. 근데 단기간 조금 이런 인건비 문제 때문에 아쉬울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도 사실 사람이 중요한 기업이잖아요. 바리스타, 고급 인력들의 인건비가 되게 중요한 회사인데 사실 스타벅스가 뭐 로봇으로 다 대체되면 그 스타벅스만의 그게 또 사라질 수 있으니까 되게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이 인건비에 대해서, 노조 문제에 대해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스타벅스가 되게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다. 단기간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길게 봤을 땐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랑 이 생각을 같이 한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이 이런 말을 썼는데 전 공감이 됐거든요. 스타벅스와 아마존이 이천이십이 년 키 테마 화두를 말해주고 있어. 저도 공감됐던 게, 이런 상황이 되면 이십이 년에 계속해서 화두가 될 건 인건비고, 인건비 문제가 대두될수록 결국은 기업들은 사람을, 슬픈 얘기지만 사람을 안 쓰려고 하겠죠. 디지털로 어떻게든 전환하려고 할 거고, 여기에 대한 투자는 더욱 가속화되지 않을까라는 게 슬프지만 현실적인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동화, 생산성을 높여주는 무언가를 제공하는 기업들이 계속 주목받고, 그래서 그런지 이번 주에 또 마소가 애플도 꺾고 시총 일 위로 오랜만에 올라섰죠. 그래서 마소, 이제 생산성 하면 마소가 대장이죠. 소프트웨어, 그리고 어도비, 제가 좋아하는 주식입니다. 어도비, 인건비를 아껴주는 주식이죠. 그리고 뭐 세일즈포스라는 주식도 있고, 여기 오토데스크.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런 쪽에 오래오래 투자해 두려고 하는데 이런 기업들을 모아놓은 이티에프가 요겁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만약에 초과 수익 한번 노려보려면 요 이티에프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말한 요 기업들 다 모여있거든요. 소프트웨어 이티에프, 이상한 주식들은 하나도 없고 요 기업들 싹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뭐 더 궁극적으로는 뭐 자동화, 자율주행, 로보틱스 이런 것들은 뭐 혁신 이티에프 있는데 좀 위험하니까 당분간은 최소한 이게 인건비라는 게 갑자기 해결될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슈가 있는 기업들이 좀 우려를 받을 것 같고, 반대로 이런 기업들이 더 수혜를 또 주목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천이십이 년을 기점으로 좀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많이 이미 올라 있는 부분도 있는데 또 이건 이런 기업들은 사실 저는 장기로도 너무 좋은 기업이라고 보거든요. 여러분들 생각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런 기업에 투자하는 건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소가 재미없는 주식이라고들 많이 말씀하시는데 올해만 거의 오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마소는 잘 안 열어보거든요. 제 계좌에 있지만 마소는 변동이 작아가지고 떨어져도 그냥 별로 안 떨어지고 오를 때도 조용히 올라가지고 제가 장난삼아 그랬잖아요. 마소 이렇게 계좌 보면은 주가가 죽어있나? <laughs> 하면서. 근데 일 년 지나고 열어보면 이렇게 올라있어요. 많이 매년 이십, 삼십 퍼센트씩 올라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소는 잘 안 판다고 말씀드린 게 이걸 겪어보니까 얘가 재미는 없는데 올라있어요. 약간 자극적인 주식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불량식품이 있고 이렇게 건강한 식품이 있는데 얘는 건강한 식품이라서 자꾸 손은 안 가는데 이제 저한테 몸에 좋은 계좌 수익률엔 도움 주는 약간 이런 <laughs> 그럼요. 마소는 팔지 마소에 해당합니다. 좀 좋아하는 주식입니다. 그래서 되게 다들 아유 소몽님 마소 화끈하지가 않아요 그러는데 나중에 일 년 뒤에 보면은 수익률은 나름 화끈한 <laughs> 예, 이런 주식입니다. 약간 스트레스 안 받는 주식입니다. 제가 또 너무 예찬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은 주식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고요. 마음 편한 주식이 좋잖아요. 계좌에 하나쯤은 마음 편한 주식. 근데 참 저렇게 여러분들 미국에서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인건비 문제가 없다가 이제 노동조합 생기고 파업하고 이러면 정말 인건비 문제가 대두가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무섭다, 어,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잠깐! 설마 아직도 미국 주식 수수료 다 내고 하시는 건 아니죠? 이베스트 투자증권 계좌 개설하시고 이벤트 신청하시면 부담 없는 수수료 영 점 영칠 퍼센트로 우대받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실시간 시세도 무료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저의 책을 드리는 이벤트도 있는데요. 계좌 개설하실 때 이벤트 코드에 소몽 입력해주시고 딱 백만 원 이상만 거래해주시면 모든 분들께 이 책을 증정해드립니다. 자, 꿀팁입니다. 오십만 원어치 주식을 샀다가 오십만 원어치를 팔아도 백만 원 거래 금액이 채워지겠죠? 이건 우리끼리만 아는 비밀로 하시죠. 만약 이미 타사에서 해외 주식을 하고 계시다면 그 해외 주식을 이베스트 투자증권으로 옮기시면 최대 백만 원을 드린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 미국 주식 한 주를 랜덤으로 지급하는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와, 아마존, 구글 한 주당 가격이 이백만 원이 넘는데 당첨되면 꽤 쏠쏠하겠는데요. 마침 미국 주식을 해보려고 하거나 추가로 계좌 개설을 하실 거라면 이런 혜택 누리면서 투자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